지난밤 뉴욕 증시는 연말 휴가 시즌으로 거래가 한산한 가운데 기술주를 중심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지속적으로 출회되면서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. 당일 시장 금리가 큰 폭으로 하락했음에도 주식시장 반등으로 이어지지 못했으며 장 초반 2% 가까이 하락했던 지수는 오후 들어 일부 낙폭을 만회했습니다. 시장 금리는 큰 폭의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. 미 국채 10년물은 약 9bp 내린 4.53%로 마감했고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도 9bp가량 하락한 4.24%를 기록했습니다. 단기 금리 급등 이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. 달러 인덱스는 강보합세를 나타내며 108.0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. WTI 유가는 0.55% 상승한 배럴당 70.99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는 대체로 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. 테슬라가 3.30%, 브로드컴이 2.55% 하락했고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메타는 약 1.5%씩 내렸습니다. 아마존과 알파벳도 약 1% 내림세를 기록했습니다. 장중 2% 넘는 반등을 시도했던 엔비디아는 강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. 업종별로는 모든 섹터가 하락했습니다. 경기소비재, 소재, 헬스케어 섹터가 1% 넘게 하락하며 낙폭이 컸으며 에너지, 유틸리티, 부동산 섹터는 상대적으로 하락폭이 제한됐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